맥주와 함께 항생제 한 사발 어떠세요? 코로나 면역력 챙기셔야죠. 세계 80%의 항생제가 우리가 아닌 농장 동물들에게 몽땅 쓰이는 것 알고 계셨나요? 돼지들에게 흔히 욕창, 고름, 종양이 생겨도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. 항생제를 더 먹이면 되거든요. 그렇게 돼지들은 항생제를 계속 더더욱 많이 먹어서 오히려 면역력이 떨어지겠지만 우리는 그 돼지를 죽여 먹고 면역력을 높이겠다는 이 신박한 역발상 정말 죽이네요. 면역력이 떨어진 돼지들에게서 코로나 바이러스보다 더 강력한 바이러스가 나올 수도 있다던데 다들 신종플루가 돼지독감인 건 아시죠? 돼지를 너무 많이 먹어서 더 무서운 바이러스가 생겨도 뭐 우린 그때 또 해시태그 집돼지 챌린지를 또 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물론 세계보건기구에서는 돼지를 죽여 만든 모든 것들을 발암물질로 지정했지만 이게 다가 아니죠. 혈관병, 대장암, 당뇨, 심장병, 치매, 동맥경화, 심장마비, 뇌졸중, 고혈압에 걸릴 수 있지만 이런 말을 그대로 하면 매출이 떨어질 수도 있다고요. 국민 건강보다는 요 돈이 중요한 거 아시죠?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말하기로 해요. 자, 따라해보세요. 먹는다고 바로 죽는 건 아니다. 어차피 인간은 죽는다. 모두가 죽기 위해 태어나는 거잖아요. 태어나자마자 6개월 만에 살해되는 이 돼지들처럼요. 안타까운 현실. 이런 걸 잊으려고 다들 맥주 한 잔 하는 거잖아요. 맛있게 구운 항생제도 곁들이면서 다들 남은 인생 건강이라도 잘 챙겨보자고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또 어떤 멋지게 끔찍한 제품을 리뷰하면 좋을지 여러분이 직접 알려주세요. 그럼 안녕!